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ou know 르노 권PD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그랑 콜레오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토막 상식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어느 고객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랑 콜레오스는 냉각수통이 왜 이렇게 큰가요? 사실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하이브리드 자동차와는 다른 그랑 콜레오스만의 특징이 바로 여기 냉각수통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보시면 냉각수통이 하나의 큰 통짜, 물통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상하게 뚜껑이 두 개가 달려있죠. 예, 사실 이 냉각수통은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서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랑 콜레오스는 냉각수통이 두 개라는 얘기인데요. 그러면 냉각수통이 두 개인 이유는 왜일까요? 바로 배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하이브리드 자동차들은 배터리를 공냉식, 그러니까 주행 중에 들어오는 공기의 흐름으로 배터리를 냉각시키기 때문에 냉각수통은 일반적인 자동차와 동일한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랑 콜레오스 같은 경우는 다른 하이브리드 차와는 다르게 배터리 용량이 좀 더 커졌고, 그러면서 배터리 냉각이 중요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인천에서 있었던 전기차 화재 사건 아시죠? 가만히 주차되어 있던 차에서 배터리가 갑자기 불이 붙어 화재로 이어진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어느 차들이나 사실은 배터리를 이용을 한다면 항상 불이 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배터리 냉각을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생각을 하고 배터리 냉각 시스템을 설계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랑 콜레오스에서 배터리용 냉각수통을 따로 마련해 놓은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바람으로 열을 식히는 것보다 물을 이용해서 열을 식히는 것이 좀 더 이러한 수냉식 냉각 시스템은 여러 이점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재 위험을 낮춘다거나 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수냉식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전만큼이나 배터리 수명에도 유리한 구조라는 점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는 15도에서 25도 사이를 적정한 온도라고 봅니다. 차의 성능, 그러니까 배터리의 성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온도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보다 온도가 더 낮으면 배터리에 저장된 에너지가 점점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이거보다 더 높은 온도의 경우에는 배터리의 수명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항상 같은 온도로 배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수명이 짧다면 아무래도 우리가 배터리를 바꿔야 될 일도 생기겠죠. 배터리 용량이 상대적으로 작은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더라도 배터리 교체 비용은 무시하지 못할 수준입니다. 일반적인 국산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배터리 교환 비용은 600만 원이 넘어갑니다. 결코 작지 않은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를 구입했을 때 배터리를 갈 일이 가급적 빨리 돌아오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런 면에서 르노 그랑 콜레오스는 좀 더 최적화된 성능을 언제 어떤 환경에서나 유지할 수 있고 내구적인 부분에서 훨씬 유리한 하이브리드 SUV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